Hello, nice day, good morning. 좋은 하루가 될 거야. 눈부신 햇살이 너에게 멋진 선물을 줄 거야.
강릉으로 떠납니다.
일에 집중해.
저는 강릉역에 잘 도착을 했는데 오늘 영상을 올리는 날이라서 영상 잘 올리고 마무리하고 물회 먹으려다가 거의 다 닫아서 치킨을 먹으러 갈 것 같아요. 태우 씨가 사라져서 일단 찾고 강릉치킨 먹으러 가겠습니다. 도착! 저희 숙소는 여긴데 들어가서 보여드릴게요. 편의점에서 이것도 샀어요. 감자탕을 화장실도
화장실 어디였어?
까지 이렇게 챙겨주셨어. 내 못 먹지만. 이 강릉치킨을 시켰습니다. 사실 먹으러 가려고 그랬는데 너무 피곤해가지고 오늘 이거 맛있게 먹고 내일 열심히 먹부림 해볼게요. 양념치킨 하나랑 부추, 양파닭 순살로 시켰어요. 택시기사님한테 여쭤봤는데 택시기사님이 지금 당장 먹기엔 양념치킨이 더 맛있고 내일 식었을 때는 후라이드가 더 맛있다고 해서 양념치킨 시켰습니다.
와.
둘.
셋.
우와.
우와.
이야.
우와.
아주 살이 뒤룩뒤룩 찔 것 같이 생겼네. 볶음까지 잘 먹겠습니다. MZ들이 좋아할 맛. MZ들이 생각보다 덜 자극적이야. 안에 후라이드가 맛있네. 향이 별로 없는 닭꼬치 소스? 맛있지?
왜 그래?
우와! 엄청 매워. 와, 왜 이렇게 매워? 미친놈인데? 두 개 다. 이거는 손으로 먹겠습니다.
되게 뭐라 해야지? 담백한?
둘둘 치킨 스타일?
Yes. 전 달려! 이거 청양고추 뿌려져 있으면 맛있을 것 같아. 이렇게 안에 이런 식으로. 바로 한 입.
난 치킨 러버로서 이런 치킨집 근처에 있으면 좋겠다.
와. <gasps> 와, 이렇게.
불닭 필수. 강릉 불닭 맛있다.
혓바닥을 세리는 느낌?
형님이 이 불닭 관리 잘하신 것 같아.
끈적한 닭강정 소스 같아.
다시 먹어도
너무 맛있어.
치킨에 맥주 극락.
진짜 극락이다. 안 취해도 돼. 이건 음식에 취하면 돼.
<laughs> 첫 끼니 만족?
만족.
다음 생에 뵙는 걸로. <laughs>
아, 저는 제 영상 보면서 좀 쉬러 갈게요.
가자. 소화 겸 토크.
얼굴 다 빨개진 것 같아.
제 취했어.
<laughs> 안녕, 내일 뵐게요. 좋은 아침. 저는 아침으로 꾹저구탕을 먹으러 갑니다. 먹고 이것저것 포장해서 물놀이 할 준비할 겁니다. 안녕. 집어넣어. 하나, 둘, 셋. 커플티.
월화는 현장에 있어야 될 것 같아.
도착. 여기다가 메밀전. 이거 5,000원이야. 대박이지?
가성비인데 이 정도면?
그치?
와, 이거 그 그릇 봐. 이거 진짜 국밥 그릇이다.
그니까. 그 약간 선지해장국집에서 준.
훈제장국이나 막 제첩국 그릇.
<gasps> 야, 녹진해. 나. 산초랑 이런 거 넣을 수 있어.
산초 있다는데 난 산초는 안 먹을래. 줄일게요.
아빠가 산초에 환장을 하거든.
<laughs> 좋아하실 것 같아.
감자밥이 제일 궁금해.
그니까.
뭐 먹어봤어?
감자밥이야.
오, 왔다. 어제 소주 딸걸.
귀엽지?
야, 어제 소주 땄어야 되는데.
수제비 엄청 쫀득하네. 와.
이게 솔직히 추어탕은 달라. 매운탕에 가깝긴 해.
약간 산초가루 넣으니까 추어탕스럽긴 한데 추어탕보다 살짝 맑은?
메밀전도 맛있더라.
메밀전은 은근 맛있어요.
깔끔하니. 음,
성공적.
감자밥도 맛있다. 아니, 난
감자밥 근데 약간 이런 대접밥에 먹어야 될 것 같아.
맞아. 소고추 먹어.
이거 해장으로 좋긴 하겠다. 밥도 더 가져갈 수 있다고 하는 것 같은데.
예? 와, 말았을 때 비주얼이. 근데 꾹저구가 뭐예요?
저거?
네, 민물 먹는 물고기인가?
응. 근데 흙냄새 안 난다. 제가 여기 띄워놓을게요. 꾹저구가 뭔지.
디저트 넣어야지.
배부르다. 가져가세요. 만동제가 왔어요. 조아시장 도착. 바삭이네에서 이거 포장하고 이것저것 다 포장해서 바다 쪽 갈게요. 이렇게 왔어요. 이제 오징어 순대도 한번 먹어볼게요. 뜨거울 때. 와. 먹어볼게요, 여러분. 이렇게 생겼어.
응?
바삭보다는 바직?
응. 아니, 소스 찍으면 맛있겠다.
양파 올려먹으면 맛있을 것 같아요.
응.
그치? 네, 바로 빙수 먹으러 갈게요. 아, 왜 이렇게 있네? 비행기 한번 구경할게요. 이거는 쓰는 거 어떻게 생각해? 귀여워. 이렇게. 나라봉. 사람 많은데? 시원해. 심한차는 너무 웨이팅이 길어서. 근데 또 시간 맞으면 가려고요.
응.
20팀 남았어.
아, 이제 20팀이야? 혹시 모르긴 하겠다. 맛있다.
이거 딱이네.
아, 이거 포크로 먹어?
음.
왜?
아이스크림도 맛있네. 떡 맛돌이야?
차가워.
뜨거워?
응. 뜨겁지?
응. 어, 왜 이렇게 뜨거워? 어우, 맛있다.
내가 상상했던 빙수집의 외관은 약간 이런 느낌이었는데 심한차는 대기업 느낌이네.
어, 맞아.
깜짝 놀랐어 아까. 난 무슨 일본 장어덮밥집인 줄 알았어.
그니까. 아니, 앉아 계시던 분 중에 누군가는 속으로 그랬을 거야. 들어와 봐라.
맛있어.
그렇게 하면. 어. 그럼 누가 싫다 그래. 보완해준다는데.
아보카도. 이제 강릉 김밥만 가면 끝입니다.
그건 아니지.
예, 예, 알겠습니다. 어디 가세요?
와, 근데 너무 시원해 보여. 당장 가자.
어? <laughs> 괜찮아? 찍어줄까? 부정한 약속. 합의빵. 자꾸 밑에서 누가 나한테 꼼질꼼질 만져. <laughs> 우와, 떴다.
야, 안녕. 안녕. 열광 라볶이랑 육개장. 잘 먹겠습니다. 역시 이렇게 면이 투명해야 맛있어.
그치. 양념 쪽 빨아먹은 거. 응.
나쁘지 않아.
나쁘지 않나?
잘 먹겠습니다.
와. 행복하다. 김밥 있었으면 좋았을 텐데.
김밥. 있다. 브레이크 타임이가지고 하필.
우와. 유치해. 맛있어. 괜찮지?
맛있네. 이거 맛 좀 볼까? 육개장에 다 있다. 맛있어. 어때? 맛있어? 잘 하네.
이게 뭐라고? 양파 베이글?
이게 양파 크림 베이글인가?
바질이 레전드다.
바질이 더 맛있어?
크림치즈인데 뭔가 생크림에 반반 섞인 느낌이에요.
좀 더 부드러운.
가끔씩 깨가 위에 씹혀가지고 고소하네.
맞아. 홍삼 있고. 진짜? 두 개구나. 음. 음.
잘 먹었습니다. 왔어요. 바로 먹을 수 있어요. 저 원래 빨간 삼겹살 가려다가 고기 다 떨어져서 여기로 왔습니다. 너무 궁금한데? 석역 8번 출구.
아, 그 맛이야?
<laughs>
<laughs>
짠!
짠!
짜먹는 거 왜 이렇게 맛있는데? 무조건 이거 쌈 싸드셔야 돼.
꼬마면 되네. 맛있네요, 그래도.
남자들이 좋아할 것 같아요.
남자 둘이서 소주 두 병 마시기 딱 좋은.
자, 소맥.
음. 짠.
짠.
고마워.
대패 4점.
네.
콩나물도 들어가면 맛있을 것 같아.
음. 이런 시오야끼도 있고
Good! 누룽지 대박이야.
눌러붙은 거?
이거 먹어봐. 야, 이렇게 알차게 보는 여행 진짜 자기랑 처음인 것 같은데? 원래 먹기만 했잖아, 우리 여행.
그치.
너무 유익했다.
<laughs>
<laughs> 잘 먹습니다.
음, 안녕.
걸어서 숙소까지 가는데 한 40, 50분 걸어가고 있습니다. 순두부 쫄면 그거 먹으러 갑니다. 좋은 아침.
우와.
이거 못 먹을, 너무 뜨거울 것 같은데?
그럴 것 같은데?
야, 뽑기야.
어, 진짜? 라볶이는 오케이지. 와, 치즈 봐.
무지추천 민먹.
어, 괜찮은데? 근데 애매한 짬뽕수도 먹을 바에 이거 먹는 게 나은데? 응.
근데 우리 엄마 아빠 세대는 안 좋아할 것 같고.
음.
먹어봐. 와, 그냥 먹어도 되는데?
그래?
포근하지?
좋다, 이거. 전날에 술 많이 먹었다? 쫄손보다 이거 먹을 것 같아. 음.
시작하자.
내 꽃이다.
이거 직접 만드셔서 마시는 거야.
안녕. 너무 흔들린다 이거. 잘 먹고 갑니다. 여기 사장님 짱 친절함. 저는 이제 바로 빵다방 가서 빵 포장하고 고성 생선찜으로 가보겠습니다. 도착. 응. 맞아요. <laughs> 저 구독자. 일단 이것만 먹어볼게요. 엄청 푹신하다. 정말. <laughs> 그냥 우유인데. <laughs> 찰떡처럼 쫀득해서 더 맛있는 것 같아요.
좀 잘 섞었어 이제 먹어봐봐.
크림이 약간 커스터드 느낌의 부드러운 크림이야.
<laughs>
나뚜루 아이스크림이랑 똑같아.
어, 맞아. 그런 맛 난다.
와, 맛있다. 수제 그건가 봐.
수제 청우 쓴 거 같은데.
더 안 사가?
나는 뭐 안 사도 될 것 같은데?
아무튼 저는 이제
생선찜.
가오리찜 먹으러 갈게요. <laughs> 진짜 지긋지긋. 자,
어, 우와.
이거 뭐.
와.
대게 같아. 원픽. 이것도 소주 안주다. 와. 이렇게 먹어야 돼요, 여러분.
아니야, 밥 반찬이지. 와.
진짜 맛있다. 이 소스 맛 싫어할 사람 없어요. 대게로 만든 갈치조림인데, 묽은 갈치조림인데 엄청 맛있네.
소스랑 밥 살짝 적셔 먹으면 되게 매운데?
너무 맛있는데? 엄청 맛있는 국물 떡볶이 먹는 것 같기도 하다. 이거 진짜 밥 필수.
밥 없이 먹을 거면 소주 시키지.
무가 얇게 돼 있어가지고 먹기 편하네.
맞아. 왜 화났어?
와, 진짜 화나는 맛이다.
자기 입맛에 맞나 보다.
아.
오, 살이 눈부셔. 아우, 눈 아파.
<laughs> 다 먹었어? 잘 먹었습니다. 346 카페 스토리 왔는데 바다 보니까 또 수영이 하고 싶어가지고 지금 남자친구 꼬시고 있어요. 수영하자고. 근데 안 넘어올 것 같아. 아, 수영하고 싶은데. 기념일이라서 이거 편지 쓰고 바다 앞에서 추 불고 햄버거 먹고. <laughs>
<laughs> 햄버거 먹을 거야?
편지 쓰고 여기는 이제 대호와 지의 장점을 적을까?
응.
어때?
응.
귀엽게.
그대를 사랑하는 10가지 이유.
<laughs> 대호를 사랑하는 10가지. 지금 미친 감동. 왔었어요. 진짜 예뻐. 이 실제가 더 예쁜데 아쉽다. 네, 기념일 케이크 살아있나?
아이고, 조금 찌끄러졌다.
축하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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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축하합니다.
소원 빌었어, 자기야?
아니.
<laughs>
제가 롱블랙도 가보고 다 가봤는데 346이 확실히 케이크 이쁘긴 한 것 같아요.
맞아.
여기 맛이 어떨지 한번 볼게요.
쑥떡쑥떡.
나쁘지 않다.
내 취향은 아니다.
괜찮은데? 강릉 먹투어 이렇게 끝나고요. 사실 햄버거도 먹을 생각이었는데
못 먹어요.
저희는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또 빵 먹어보니까 햄버거 하나 먹을 것 같기도 한데.
이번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